새가 날아든다, 미영이도 날아든다. 우리의 자랑스러운 문화유산이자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 판소리를 만날 수 있는 고창의 여행 명소에 날아든 이 시간. 판소리를 주제로 한 곳에 왔으니 선생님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봄 내려온다, 봄이 내려온다, 봄 내려온다, 봄이. 아닌 것 같죠? <laughs> 선생님.
판소리 박물관에 있으면서 내가 이런 분을 처음 봤어요.
<laughs> 아니, 제가 이곳에 한복까지 차려 입고 온 연유가 무엇인고 하니 제가 어렸을 적부터 신동일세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이 목이 트였다, 일명 옥구슬을 삶아 먹었냐 이런 얘기를 들어서 제가 과연 신동이 맞는지 판소리 명창이 될 가능성이 있는지 여기서 테스트를 거치고자 왔습니다.
네, 저는 테스트 하기가 힘들고요.
예.
예, 당시에 신재우 선생님께서 계셨다면은 문 밖에 미리 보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아, 참. 문전박대인가요, 저요?
아무렴 그런 것 같아요.
선생님 되게, 아, 저는요 테스트는 못하지만 그래도 문전박대였을 것 같아요. 이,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해주시네.
그런데, 예, 그런데 노래를 잘하고 못하는 사람을 구분해서 받아들인 게 아니고요.
네, 그런데 네.
예, 모든 사람들, 노래에 흥이 있고 이런 사람들은 다 받아들여가지고 여기에서, 예, 자, 가르치는 그런 판소리 사설 학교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구분하진 않았어요. 그리고 다 여기를 거쳐가면은 제 생각에 명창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으니까 아마 기대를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음. 그럼 이곳 판소리를 주제로 한 박물관에서는 어떤 내용들이 있나요?
자, 판소리는, 예, 판이라고 하면 뭐예요?
판, 판 깔아놓다, 판.
그렇죠.
네.
판소리는 유판, 신음판, 구판, 노름판 등 어떠한 자리가 일어난 자리인데요. 여기는 판소리 하면은 소리가 일어나는 자리예요. 그런데, 예, 물건을 두드려서 나는 소리가 아니고 사람 소리, 물소리, 새소리를 그 자연의 소리를 그대로 가져오는 게 아니라 사람의 목소리로 삼라만상의 소리를 다 표현한다는 그런 뜻이에요.
음, 그런데 어, 사람의 목소리로 삼라만상을 표현한다. 그러면 삼라만상이라면 새소리, 오,
가능해요. 그런데 그렇게 하면은 듣는 청자가 갈 것 같아요.
네. 선생님, 되게 조곤조곤하게 저를 잘 먹여주시는데 벌써 배가 부릅니다.
아, 그런데 한 바퀴 돌고 나오면은 그런데 명창으로는 만들어 드릴게요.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믿고 제가 한 바퀴 둘러보면서 명창이 되는지 이따가 한번 비교해 주세요. 안쪽으로 가보실까요?
네.
박물관은 동리 신재효 선생을 비롯해 김소희, 진채선 등 판소리 명창을 기리고 판소리의 역사, 판소리의 계보와 창법 등등 다양한 정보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딱 봐도 옛날 사진들인 것 같은데 이곳은 어떤 곳이죠?
자, 예전에는 구전 심수라고 그래서 입으로 받아들이고 마음으로 이렇게 표현한다고 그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그때 당시에는 그렇게 구전되는 거를 구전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예, 벽소 이영민 씨라고 순천에 사시는 분이 판소리에 대해서 굉장히 좋아하셨나 봐요. 그래서 그분이 그때 당시에, 예, 활동을 하면서 유명했던 그런 분들을 사진을 찍고 그분의 특별한 면을 한시로 다 적어서 그를, 예, 한시 이 뒤, 를 뒷배경으로 해서 사진을 찍어가지고 그분이 소장을 하다가, 예, 육이오가 났는데 육이오 때, 예, 항아리에다가 묻어놓고 나갔다가 나중에, 예, 포크레인 공사를 하면서 이 모습이 나타나서 저희가 볼 수가 있어요.
우와. 우와.
그래서 당시에 천구백사십 년도 이전에 그때 당시에 이렇게 활약을 했던 그분들의 진 모습을 그분이 찍어서 저희가 이제 세상에 알려져서 저희가 볼 수 있어요. 그 전에는 소리만 하고 이름이 어떤 분이었다 그것만 알 수 있었는데 이거는 사진으로 직접 남았기 때문에 저희가 확연히 그때 당시에 그분의 활약상을 볼 수가 있답니다.
음. 지금으로 치면 요즘에 아이돌들 포토카드라고 이렇게 사진 이렇게 나오는 카드를 만들거든요.
네네.
그것처럼 지금 노래를 잘하시는 명창분들을 사진으로 남기고 간단한 기록을 이렇게 써가지고 지금의 아이돌 포토카드 같은 사진들이 옆에 걸려있네요.
맞아요. 당시, 네, 당시에는 기록으로 이렇게 남겨둘 수가 없었잖아요. 그때 당시 핸드폰이 있는 것도 아니고.
네.
예, 그런데 그분의 그 많이 사랑했던, 예, 판소리를 사랑했던 그거를 그냥 헛되이 생각하지 않고 본인이 친히 이렇게 기록으로 남겨주셔가지고 저희가 지금 판소리 박물관의 명예의 전당에 딱, 예, 여기에서 만나보실 수 있게 저희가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어.
여러 사람이 모인 곳 판에서 소리를 낸다. 판소리 자체의 뜻처럼 판소리는 북을 치는 고수와 소리꾼의 공연일 뿐 아니라 청자들의 적극적인 호응과 참여로 완성된다고 하는데요. 이 특별한 예술은 지역과 창법에 따라 다른 계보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만큼 다채로운 소리로 우리를 즐겁게 해주는 판소리 계보 얘기 좀 해볼까요? 뒤에 사진을 보니까 제가 그래도 아는 게 좀 나왔습니다. 서편제. 저 진짜 갓난쟁이 좀 어렸을 때 봤던 기억이 나거든요.
네.
맞죠? 영화 서편제.
맞아요.
네.
영화 서편제여서 판소리 박물관에 오진 않았고요.
네.
자, 판소리의 계보를 보면은 서편제, 동편제 이렇게 중고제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동편제는 남성적이고 강하고 그런 쪽에 그 판소리를 이야기를 하고요.
음. 음.
서편제는 예, 감성적인 거잖아요. 예, 슬프고 애잔하고 이런 모습.
어. 예.
그다음에 중고제는 약간 말 그대로 예, 서편제와 중간적인 동편제와 그 중간 사이에 그 음으로 이렇게 보시면
예. 좀 깔끔한 건가요? 아, 중간에 약간 중성적인 매력?
그렇게 보시면 되죠. <laughs> 그런데 보통 보면은 우리가 섬진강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산간지방에서는 약간 남성적인 그런 판소리가 많이 성행을 하고요.
어. 음. 네.
그다음에 평야 지역은 서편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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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판소리가 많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음.
서편제라고 하면은 그 오정해 씨가 그, 예, 청산도에서 예, 그 한 오 분 정도를 계속 이렇게 이어서 이렇게 부르면서 소리를 했던, 그러니까 고개를 넘어가면서 그 애잔한 그 표현을 했던 그 제목을 이렇게 서편제로 해가지고 제가 판소리에 대해서 좀 그 관심을 갖게 되었는데요.
네. 음. 네. 네.
여기 고창은 대체적으로 산간 지역으로 치는 동편제 형성을 했는데 차후에는 다 예, 동편제, 서편제, 중고제를 가리지 않고 다 예, 평이하게 다 골고루 이렇게 균등 발전이 되어 있는데요.
음. 음. 네.
여기는 이제 동편제.
오. 어.
예, 이렇게 강하게 남성적인 분이고, 예.
뭔가 할아버지한테 혼나는 느낌이에요. 약간 되게.
아, 서편제를 보면은 예.
예. 예, 서편제. 어, 이건 뭔가, 아, 예?
그냥 가게요. <laughs> 그냥 가게.
아, 예. 그냥, 예. 이거는 뭔가 할머니가 밥 먹어라 하는 그런, 그런 뉘앙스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새타령을 보면은, 새타령, 새가 날아든다.
그러니까 네.
이거는 동편제.
어,
새가 날아든다. 이건 서편제 맞나요?
제가 지금까지 공부한 거 다 지금 <laughs> 혼돈이 와요.
혼돈이 오셨군요.
다른 분으로 가게.
예.
서민문화에서 출발했지만 양반사회는 물론 왕실에서도 즐겼다는 판소리. 헌종 당시 명창은 종 이품 벼슬까지 하사받은 기록도 있는데요. 그 옛날부터 지금까지 우리에게 감동을 선사하는 명창들도 만날 수 있습니다. 그 옆에 사진들 보니까 그래도 제가 좀 티비에서 뵙던 분들이 몇 번 계세요. 여기 신영희 선생님도 계시고 박동진 선생님도 계시고 몇 분 그래도 제가 조금 낯이 익습니다.
네, 맞아요. 그런데 이, 이분들은 여기에 화면 이렇게 사진으로 이렇게 보실 수 있는 분들은 예사롭지 않은 분들이에요.
네.
예, 판소리에 관계되거나 연구를 하신 분이나 고법을 하신 분들 중에서 월등하신 분들, 그 해에 가장 탁월하신 분들을 선정을 해서 일 년에 한 번씩 고창에서 시상을 하는데, 우리가 큰 상을 받았다 하면은 대통령상 이렇게 많이 기억을 하실 텐데요.
네.
예, 소리하는 사람들이 받는 상 중에서는 고창에서 예, 시상하는 동리 대상이 가장 으뜸이랍니다.
어.
그래서 그 해에 가장 활약을 많이 하셨던 분을 천구백구십일 년도부터 예, 한 분 한 분 이렇게 해서 수상하신 그 수상자들을 지금 저희가 여기에다가 지금 모셔놓고 있는데요. 올해 삼십이 회째 예, 지나고 예, 삼십삼 회째가 또 준비하고 있는데요. 예, 동리 신재효 선생님께서 생사일이 같아요. 근데 십일월 육일인데 항상 그날 평일이든 휴일이든 동리대상 시상식을 합니다.
우와. 그니까 생사일이 같으시다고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보통 이 판소리 하시는 분들이 좀 영험하시고 좀 기가 남다르신 분이 있잖아요.
음.
진짜 우리 동리 선생님은 뭔가 진짜 범상치 않으신 분이셨나 봐요.
소리뿐만이 아니라 인품도 굉장히 좋으신 분이어서 여기 지역에서 중인 신부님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상당한 지인들 주변에서 많이 이분들을 예우하셨다고 합니다.
음, 네.
그래서 그분이 어느 정도로 이렇게 고창에서 많이 활약을 하셨는지 그분만 따로 이렇게 모셔서 소개해 드릴 수 있는 방을 제가 만들어 놨어요. 바로 제가 걸어가 볼까요?
네. 십구 세기까지 판소리는 체계가 마련되지 않은 상태로 전승돼 왔는데요. 이를 심청가, 적벽가, 수궁가 등 우리가 잘 아는 여섯 마당으로 정리한 분이 동리 신재효 선생. 신재효 선생은 십구 세기 활동한 판소리 이론가이자 비평가입니다. 판소리의 창극화 그리고 판소리 사설이 집대성한 것은 물론 창자들을 교육하고 활동을 지원한 분으로도 유명한데요. 고창에서 그 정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실 아까부터 선생님이 저를 자꾸 어? 어, 안 될 것 같다, 문전 박대당할 것 같다 이렇게 하시는데 제가 그래도 아, 이 목소리로 먹고 사는 제가 방송이 지금 팔 년차, 아, 구 년차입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제가 자신 있기 때문에 선생님과 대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폭포수에서 소리 대결. 선생님 자신 있으십니까?
자신 있습니다.
그럼 선생님 먼저 들어가 주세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선생님은 자주 하셨으니까.
제가 예, 이백 데시벨 안 나오게 하고 나오게 하세요?
예. 아니, 아니 진짜 최선을 다해서 해요. 최선을.
저는 나, 넘을 것 같은데요.
진짜 진실로, 아, 거, 거짓말 없으면 진짜로.
<laughs>
이건 진짜 자존심 대결입니다, 선생님. 둘 다 목소리로 먹고 사는 사람으로서. 네. 준비, 시작! 아! 선생님 이십인데요? 아! <laughs> 선생님. 아니, 세 자릿수인데, 숫자가 세 자릿수인데 칸이 두 칸밖에 안 올라가면 뭐, 선생님, 전광판에 숫자를 세 자릿수를 써, 써놨는데 두 자릿수만 올라가고 누가 봐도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미안, 미안해요. 저는 소리 하는 사람이 아니고 가리키는 사람으로 제가 남을게요.
아, 저도 소리하는 사람 아니. 그럼 제가 가보겠습니다. 최고가 오십삼. 아유. 폭포의 신이시여, 소리를 주시옵소서. 목소리를 주시옵소서. 쭉 뻗어놔.
연기해도 안 될 것 같은데.
쑥대머리. 뭐야, 영이야? 아, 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쑥대머리. 선생님 보셨죠? 팔십육.
우리 둘이는 그래도 이백 데시벨 이하니까, 예.
네. 네. 아, 이백 데시벨이 안 되면 가능성이 없는 건가요?
우리 판소리는 빼고 다른 걸로 하러 가게.
제 뭐 어떻게, 네, 다른 거 지금, 네, 저도 해설사 좀 취직 좀 시켜주세요. 안 될 것 같아요. 파, 판소리는 저 아무래도 <laughs> 안 될 것 같아요. 박물관은 모두 다섯 개의 전시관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먼마당, 소리마당, 안이리마당 등 이름도 재밌는 마당으로 각각 역사와 계보 등 다양한 정보를 전하고 있습니다. 전시실을 살펴보는 동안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명창들을 만나게 되는데요. 그중 만정 김소희 선생을 빼놓을 수 없겠죠.
여기는 김소희 선생님의 유품들이 있는 곳인데 저기 이게 딱 써있네요. 소리만 잘 하려고 하지 마! 인간이 돼야지 올바른 국악인이요! 어? 카메라만 잘 찍으려 하지 마! 인간이 돼야지 올바른 피디가 되는 것이 아니요! <laughs> 이게 아닙니까?
저 하마터면 김소희 선생님이 오신 줄 알았어요.
네. 아우, 저 괜찮죠?
네.
네.
<laughs> 그러니까 김소희 선생님께서는 예, 노래만 한다고 그래서 창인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예, 모든 것을 팔방미인처럼 시도 써봐야 되고 서예도 해봐야 되고 인품도 갖춰야 되고 예, 가야금도 이렇게 익혀야 되고 이런 다양한 것을 다 습득하고 난 다음에 노래를 하는 것이 사람으로서 판소리 소리꾼으로서 갖춰야 할 그런 덕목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셔서 실제 그분이 그렇게 하시고 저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예, 서예로
음. 예. 맞아. 예. 오.
이렇게 그 글을 써놓으신 예, 친필로 쓰신 그런 것도 있지요.
어, 글도 너무 잘 쓰셨는데요? 네.
예, 그리고 김소희 선생님의 그 유품전을 따로 이렇게 둔 것은 이분이 고창 출신이고 여류 여류나 남성이나 모두 총괄해서 명창들은 많지만은 이분은 명창들 중에서도 최고의 반열에 오른 분이라고 이렇게 쳐서 여류 국창이라고 저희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이분이 고창 태생이고 진채선 씨 다음으로 여류 명창이기도 하고요. 원래 이제 고창 지역에 행사 때나 이럴 때 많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표현도 하시고 그래서 저희가 학교 다닐 때에도 이분을 가끔 한 번씩 배웠어요.
오.
고창이기에 더 많이 내려오셔서 공연에 참여를 하셨던 듯 싶습니다. 그리고 또 그분의 따님도 에, 어머니를 따라서 와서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했던 모습을 저희도 가끔씩 이렇게 기억이 나곤 합니다.
음. 오늘 해설사 선생님과 돌아보면서 저의 이 명창으로서의 자질을 <laughs> 테스트해본 결과 저는 예, 하산하겠습니다. 아니, 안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다른 또 좋은 의미를 얻었습니다. 이 판소리와 더 친해진 그런 시간이 된 것 같아서요. 고창으로 여러분 판소리 들으러 오세요.